1, 2, 3, let's go. 얼씨구 시구야 저시구 시구야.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미래교육원 교수 이상문입니다. 진품일까 가품일까. 자, 오늘도 이상문TV의 애청자분들 두 분을 모시고 방송을 진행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상문 경매 유튜브 채널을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이상문 경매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진품을 저렴한 가격에 투자할 수 있으니 많이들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안소정 씨부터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MBN 보이스퀸의 왕언니 안소정, 가수 안소정입니다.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요즘 주로 노래 부르시는 노래가 어떤 노래를 부르고 계시죠?
네, 지금은 제가 나를 울리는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 노래 그럼 한 소절만 한번 해주시죠.
네. 이 노래는 제목이 나를 울리는 사랑이지만 엔딩에서는 천사로 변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살다가 힘이 들면 나를 찾아와라, 이런 노래예요. 살다가 힘이 들면은
다시 또 나를 찾아줘요.
자, 그러면 노미순 씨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무역업을 하다가 요즘에 잠깐 양평에 히베리아라는 그 패밀리 레스토랑 겸 공연장을 동생하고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연장. 아, 크기가 얼마나 돼요?
한 500평 정도의, 예, 예.
한 500평 정도.
인원은 한 200명에서 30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예, 예.
아, 그래요? 그 조명시설은 잘 돼 있고 다 준비돼 있고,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연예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연예인들이 가면은 좀 이렇게 저렴하게 잘 해줄 수 있겠죠.
예, 다 준비해 놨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요.
많이 애용해 주시면 얼마든지.
예.
<laughs> 예, 예.
자, 그럼 우리 안소정 씨 가져오신 물건 이거 어떻게 해서 소장하게 되셨나요?
네. 제가 시집을 갔는데 시어머님께서 굉장히 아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저게 무슨 물건인가 하고 저도 귀하게 지금 보관하고 있습니다.
예.
네.
손에 반지 끼셨죠, 지금?
예.
반지 빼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거 아셔야 될 게, 도자기를 만질 때는 항상 반지를 절대 끼면 안 됩니다.
아.
반지를 끼게 되면은 이 도자기에 잘못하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반지는 절대 끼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시어머님이 쓰고 계시던 거다, 이 말씀이시죠?
네. 예. 굉장히 아끼시던 물건이에요.
예. 근데 이가 빠졌네요.
제가 <laughs> 실수로 깨뜨렸습니다.
예. 깨뜨렸죠? 깨뜨렸죠?
너무 아까워요.
예. 예. 또 요거 하나 또 있네. 예.
요거는요, 시아버님께서 굉장히 애주가셔요.
예. 예.
술을 좋아하셔서 여기다가 또 가끔 한 번씩 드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보니까 대나무도 있고 학도 있고 이래서 이것도 굉장히 제가 생각하기에 값이 나갈 것 같은데 하고 이것도 같이 보관한 거예요.
아, 그거 너무 높이 드시지 마시고, 예.
예, 예.
아, 그래? 예, 예. 자, 그러면 좀 이따가 제가 이걸 감정해 드릴게요.
예.
우리 노미순 씨 가져오신 거는 우선 요거부터.
아, 예.
요건
이거는 제가 아시는 지인들이 일본 외교관 분들이었어요.
예, 예.
한국에 와서 사시다가 발령 때문에 돌아가실 때 주고 가셨는데 굉장히 애착이 가는 물건이라서 지니고 있습니다.
예. 아하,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서 일본 사람이 사용하다가 귀국할 때 주고 가신 거다 이거죠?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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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요. 그럼 요거는
요거는 집안에서 대대로 내려오던 거라서 산뜻하지는 않아도 예, 그냥 아끼고 귀하게 나중에 뭐 좀 보고 있는 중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그럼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이게?
네네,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언제 만들어진 건지도 궁금하고, 예, 또 가치가 얼마나 <laughs> 있는 건가 궁금합니다.
예, 궁금하고. 제일 궁금한 거. <laughs> 가격이 얼마나 나갈까?
예, 예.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네네.
예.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좀 이따가 제가 이제 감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우리 저 안소정 씨 가져오신 물건부터 우선 감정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자, 요거는 한 몇 년이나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몇 년이나 된 것 같아요?
예. 100년은 넘었을 것 같아요.
100년은 넘었을 것 같다. 우리 노미순 씨 생각할 때는 어느 정도 갈 것 같아요?
아, 제가 봐도 뭐 한 200년 이상 가지 않아요.
200년 이상.
예, 예.
우리 노미순 씨도 뭐 이거 비슷한 거 하나 가져오셨는데 이거하고 혹시 이거하고 바꾸자면 바꿀 수 있어요?
네네. 그런 생각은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우리 저기 안소정 씨도 바꾸자 그러면은
네네. 근데 저 빗살 무늬가 또 더 오래된 것 같기도 한데.
예, 그럼
<laughs> 저는 안 바꿀래요.
안
우리
아, 저도 안
바꿀래요.
시어머님 소장품이었으니까.
바뀔래요?
<laughs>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진품일까 아닐까, 몇 년이나 됐을까, 이런 것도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감정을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요거 뒷 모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뒤는 요렇게 생겼고, 진품일까 가품일까, 연대가 얼마나 됐을까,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소정 씨 가져오신 이 대접부터 감정을 한번 해봐 드리겠습니다. 요건 지금부터 약 한 600년 내지 거의 한 700년 정도, 네, 그 정도 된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제 고려 청자가 조선으로 넘어올 무렵 14세기 말 정도, 아마 그 정도 될 거예요.
굉장히 오래.
예, 그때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보면은 안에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있으면서 안으로 약간 들어가 있죠. 이런. 이제 이러한 청자 종류는 거의 다 고려 시대의 후기, 고려 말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대접을 많이 만들었죠.
네.
그래서 조선시대 초에 와서 이제 백자 그 발 중에서도 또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홈이 이렇게 파 있으면서 약간 들어간 이런 기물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시대는 요거는 거의 한 700년 정도, 그 정도 된 거예요.
우와. 우와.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가품 진품을 가릴 때 제가 요거 아주 특별한 걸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현재 이 대접은 땅속에 묻혀 있던 거예요. 땅속에 묻혀 있던 건데 어떤 형체로 묻혀 있었느냐 하면 요런 형체로 요렇게 묻혀 있었어요. 땅속에 요렇게 묻혀 있던 겁니다. 이게.
예, 왜냐하면 처음에 부장할 당시에는 요대로 똑바로 묻었지만은 수백 년 세월이 흐르면서 지각 변동이 생기게 됩니다. 이 땅속에서도 그 지각 변동이 생기면서 흙을 메웠던 자리가 옆에 흙은 딱딱하지만은 다시 한번 이렇게 팠다가 묻은 그런 흙은 흙이 좀 무르죠. 아무래도요. 물러가지고 비가 오고 이러면은 흙이 밑으로 이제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여기 약간 이렇게 이제 지각 변동이 생기게 돼요.
네, 가라앉은 비슷한.
그래서 이렇게 휘게 돼 있어요.
음.
오랫동안 이렇게 묻혀 있다 보니까 빗물이 이렇게 땅속으로 이제 스며들으면서 여기에 제일 오랫동안 머물다 간 자리예요. 요 자리가요.
음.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산화지는 부분이 이렇게 층이 있습니다. 층이.
아.
예, 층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 도자기에서는 요 부분이 1차 산화가 온 거고, 그 다음이 여기가 2차 산화가 온 거고, 여기가 3차 산화가 온 거고, 4차, 5차.
음.
여기가 제일 많이 유약이 거의 벗어진 부분이 요 부분이 5차 산화가 온 겁니다. 이런 식으로 층이 져서 산화가 와야지만이 진품이지, 전체적으로 똑같은 산화가 오게 되면은 그건 진품이 아니죠.
아. 아.
예, 오늘 시간 관계상 그렇게 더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고 요 정도만 알고 계셔도 가짜와 진짜를 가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연대는 거의 한 700년 정도
오, 700년.
그러게요.
됐어요. 가격이 얼마나 갈까요?
<laughs> 상상을 못 하겠는데요.
아, 예, 괜찮아요.
<laughs>
얘기해 보세요.
한 300만 원?
한 300만 원, 700년 됐는데
700년이면 1000만 원도 나갈 것 같은데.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예, 1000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우리 노미수 씨는 뭐 본인 물건이 아니지만은, 예, 어느 정도 갈 것 같아요?
예, 예, 예. 깨졌지만 안 깨졌으면 뭐 한 5천만 원도 가지 않을까.
예.
예.
안 깨졌으면 1억까지도 갈 것 같은데 700년이라는
한
예, 깨졌기 때문에 뭐 한 5천만 원 정도.
세월이 있으니까.
5천만 원. 자, 요 가격은 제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학이 들어가 있고 대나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마 여기다 이제 약술 같은 거를 이렇게 아마 술도 약이 되는 술을 아마 잡수셨을 것
네,
음.
같으네요.
네, 네.
예.
오래 사시려고, 장수하시려고.
예, 오래 사시려고.
<laughs>
자, 이거 몇 년이나 됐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백자니까 백자에 한 300,
예. 300년. 이런 학이 주로 학하고 대나무하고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으면은 거의 다 170, 80년 그 정도 되죠. 이 바닥에 이제 목숨 숫자가 써 있으면은 거의 이제 목숨 숫자, 복복자 뭐 이런 게 써 있으면은 거의 시대가 그 정도예요. 뭐 150년 내지 한 200년 그 사이가 되고 그러죠. 근데 형체라든가 그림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170, 80년 된 건 확실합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게 진품이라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갈까요?
300만 원? 왜냐면 이걸 1000만 원을 제가 했으니까.
300만 원. 아, 예, 300만 원.
예.
자, 우리 노미순 씨 생각할 때는
돈 한 150만 원?
이걸 많이 불렀으면.
150만 원, 150만 원, 300만 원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예.
만약에 진품이라 가정했을 때 얘기입니다. 진품이라 가정했을 때 얘기지 이게 진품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여기가 만약에 진품이라면은 한 500만 원 정도.
어우.
예. 요 정도 크기의 잔이 사실 그렇게 흔한 게 아니에요.
이야. 음.
이렇게 학하고 대나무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림이 좋은 그림이 들어가 있으면은 관여사기거든요. 지금 색깔이나 뭐 이런 걸로 볼 때는 관여사기와 거의 비슷해, 유사해요.
네.
그리고 학 그림도 아주 잘 그렸어요. 이 학 그림도 관여사기일 경우에는 화원들이 나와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림을 아주 잘 그리죠. 하지만은 이 물건은 진품이 아닙니다.
그래요?
가품입니다. 이건 네, 진품이 아니에요.
선생님 어떤 걸? 네.
진품이 아닌 게 이게 만약에 진품이라면은 굽이 이렇게 생기질 않았어요.
네.
이렇게 생기질 않고 지금 여기 모래받침이 이렇게 약간 그 모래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런 부분, 유약이 안 발리는 부분이 여기는 일종의 그 염색을 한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자연으로 때가 묻으면 이런 색깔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굽 안쪽의 깊이도 사실은 더 깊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두께가 안 맞아요. 우리 그 조선시대 때 그 청화백자 계통, 뭐 일반 백자도 마찬가지죠. 밑에 굽 위로 이 부분이 더 두꺼워요. 더 두꺼우면서 위로 올라오면서 얇아져야 돼요. 근데 요건 지금 두께가 똑같아. 밑에나 위나 이렇게 똑같아요, 두께가. 그래서 우리 조선시대 때는 이런 방법이 없어요. 주로 이제 중국이라든가 일본 같은 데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아.
만드는데 우리나라 그 관여사기 도자기는 두께를 똑같이 만들면은 그 당시에 이 흙 자체가 아마 그 화도에 좀 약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 시기, 지금부터 약 한 180년 뭐 200년 요 정도 시기에 그 흙들은 보면은 두께를 똑같이 해놓으면 이게 찌그러들어요. 그래서 발 종류라든가 이런 잔 종류라든가 접시 종류 이런 걸 보게 되면은 다 밑이 바닥 있는 데서 조금 위로 올라오면서는 두꺼워요. 위로 올라오면서 얇아지죠. 네, 그리고 이 굽 부분을 좀 더 깊이 파야 돼요. 왜냐하면 이 바닥이 두껍기 때문에 이걸 깊이 안 파면은 1200도, 1300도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갈라져요. 그러니까 흙이 두꺼우면 흙 속의 그 온도하고 바깥의 온도하고 다르기 때문에 신축작용에 의해서 벌어져요.
차이가 나네.
그래서 이제 그 가마에서 흠이 생기게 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을 많이 파죠. 굽 안쪽을 많이 팝니다.
음.
그래서 이건 진품이 아니죠.
네.
자, 요거는 일본 사람이 사용하다가 귀국하면서 주고 가셨죠.
가실 때. 예, 예. 네, 네.
예. 이제 지금 안에 보게 되면은 안에는 이제 유약이 많이 죽어 있어요. 많이 죽어 있는데 요거는 인위적으로 이렇게 산화시킨 겁니다.
음.
만약에 자연으로 산화가 됐다면은 이 바닥에 여기 이렇게 산화가 올 정도면은 이 굽 부분도 산화가 사실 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굽 부분 여기는 생생하고 또 광택도 보면은 가품의 그 광택이지 진품의 광택이 아니죠.
음.
그래서 이건 가품입니다. 자, 우리 노미수 씨 가져온 거 요건 시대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예, 예.
500년?
500년. 거의 뭐 정확하게 맞추시네. 네. 근데 요거는 지금부터 약 한 500년 정도, 600년 거의 가까이 된 거예요.
우와.
요런 문양을 우리가 인화문이라 그러죠. 인화문.
이남.
도장을 찍듯이 찍어가지고 문양을 만든 거예요.
아, 찍어서
예.
아,
만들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인화문이라 그러죠. 상당히 상태도 좋고 완전하네요. 완전하고 시대는 뭐 지금부터 약 한 500년부터 한 550년 정도, 네, 그 정도 되는 거죠.
조선왕조.
중요한 건 가격이죠.
가격.
안소정 씨가 생각할 때 어느 정도 갈 것 같아요?
진품 같으면 500만 원.
진품이에요. 500만 원.
네.
저는 뭐 한 1,000만 원 정도.
자, 그럼 물건 주인은 한번 어느 정도 갈까? 1,000만 원 정도.
예.
뭐 본인 물건이니까 뭐 2천만 원에도 관계가 없죠.
많이 가고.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느 정도 가격이 갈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고 뒷모양은 뒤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시청자들은 뭐 한 300만 원.
네, 예. 자, 그러면 가격은 얼마 갈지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안소정 씨, 요거는 아까 얼마?
1,000만 원.
1,000만 원.
네.
이건 5천만 원. 뭐 진품인 건 확실하고요. 연대는 지금부터 약 한 650년, 700년 거의 이렇게 된 거죠. 고려시대 말 이렇게 되죠. 요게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오게 되면은 우선 이 뒤에 굽 자체가 상당히 좀 더 높아지죠. 이제 분청자기 시대로 넘어오면은 이 굽이 상당히 좀 높아져요.
네.
높아지고 이렇게 얕지 않죠, 굽이요. 그러니까 요건 고려시대 아주 말엽에 나온 거죠. 상감청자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이런 구름 문양을 갖다가 백상감으로 다 이렇게 넣었죠. 그래서 이제 요 시기에 만들어진 거는 그림이 어떤 그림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죠. 그림이 좋은 그림이 들어가면 가격이 높이 이렇게 평가가 되는데, 요건 사실은 그림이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해요.
아,
그리고 좀 깨져 있고 산화도 많이 졌고 해서 굳이 가격을 평가한다면은 한 10만 원 정도.
<laughs> 너무 허무하다. <laughs> 아니, 700년이 된 그릇인데.
700년이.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네, 이걸 아셔야 될 게
아, 너무 허무해.
아이고, 허무해라.
오래됐다고 해서 가격이 많이 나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 그렇네.
네. 예, 이거죠. 예. 자, 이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상태도 상당히 좋고 도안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뒷부분에는 특별한 문양이 없어요. 줄로다가 이렇게, 예, 줄무늬만 있고, 물론 거기에다 또 분도 바르긴 발랐어요.
예.
이 굽도 보면은 이제 조선시대 때 오면서 굽이 상당히 높죠. 고려에서 조선으로 완전히 넘어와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굽이 조금 높죠. 그리고 요런 종류는 거의 다 보면은 굽이 좀 작아요. 고려시대 때도 이제 후기에 이제 굽이 있고, 한 13세기만 올라가도 고려시대 때는 거의 굽이 또 있는 둥 없는 둥 해요. 그래서 거의 보면은 이제 유약이 굽 부분도 다 유약이 발리죠, 고려시대 때는. 근데 이제 조선시대 때 오면서 굽 안쪽으로, 요런 쪽으로는 이제 유약도 안 발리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 가격은요, 사실은 이 종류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숫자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많은 가격은 안 나가고 이렇게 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 100만 원 정도 평가를 하면은 아마 거의 정확할 겁니다. 예.
<laughs> 아니, 이거랑 차이가 <laughs> 10배 차이가 나는데.
10배 차이 나죠. 예.
안 바꾸길 잘했네.
예. 자, 의뢰인 두 분 오늘 촬영하면서 소감 한 말씀
예.
네.
하시죠.
이 도자기에 대해서 제가 정말 문외한이었는데 우리 이상문 선생님 덕분에 많이 배우고 가고요.
예. 예. 예.
정말 굉장히 제가 귀하게 여겼는데 <laughs> 조금 <laughs>
서운하시다.
서운하.
가격 때문에 조금 <laughs> 그래도 귀한 그릇이라 잘 보관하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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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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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노미순 씨도 한마디.
저도 이제 생각보다는 가격이 너무 <laughs> 섭섭한 면이 있는데 오래됐다 그래가지고 가격이 비싸거나 뭐 그런 거 아닌 거 좋은 점을 많이 배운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시청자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예, 재밌게 보셨나요? 근데 구독을 좀 눌러주셔야 되는데 구독들을 안 누르시더라고. 자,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네. 네, 이상문 TV 구독, 좋아요,
좋아요.
꾹 좋아요 하고.
꾹 좋아요. <laughs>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얼씨구 좌씨구 노래하는 품바.